소리도 있고 재밌는 친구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카이입니다. 네, 오늘 쉬운 해루질. 네. 이런 돌밭에 네, 명주가 있어요. 쉽게 쉽게 주워서 <laughs> 채워서 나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고고고입니다. 고고고. 이런 여밭에 명주조개 <laughs> 그냥 굴러와 있어요. 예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예, 그냥 주워서 넣으면 돼요. 이런 것도 다 명주예요. 만주 모양. 쉽죠? 이제 겨울이 되니까 명주들 맛있어지는 시기가 왔어요. 어려운 거 없어요. 씨알 굵은 걸로 살살 주워주시면 돼요. 캐는 거보다 쉬워요. 작은 것들은 넣어주고, 이런 것도 다 명주예요. 참고로 안면도에 이런 지형이 은근히 있어요. 특별히 어느 곳이라고 얘기 안 해도 찾기는 쉽고요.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는 곳이니까. 예, 그리고 물 밖에 이런 거, 이런 만주 모양 이런 것도 명주조개예요. 작으니까 물에 넣어주고요. 물 밖에 있는 것보다 물 속에 있는 게 사는 데는 더 좋습니다. 조개들 입장에선. 그냥 주우면 돼요. 한 번씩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주워, 주워다가 먹으면 되거든요. 여기도 힘들게 힘들게 하실 필요 없어요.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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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뚝 나오죠? 골라서 담아주시면 돼요. 여기도 많고요. 요령은 간단해요. 이런 돌이 있는 지형, 명주가 살고 돌이 있는 지형. 네, 안면도 어디 가나 명주는 있어요. 물론 보령, 서천 다 있어요. 캐는 것도 방법인데 돌을 이용해서 쉽게 줍는 것도 방법이에요. 금방이죠?
많아요. 지금 이것도 다 명주예요. 이것도 명주. 다 명주예요, 다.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들 다 명주예요. 다 나오죠? 얘네들도 명주고요. 다 나와요. 물 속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이런 곳 주변에 잘 보시면은 호미질로 그냥 막 캘 수 있는 데도 많아요. 이렇게 죽기 귀찮으신 분들은 호미질로 살살 캐셔도 돼요. 이런 패각들 속에도 있어요. 이렇게 숨어 있어요. 응? 꼬막도 있고요. 꼬막도 있고 명주도 있고 보기 나름이에요. 어마어마하게 많죠, 패가. 이 중에 진짜만 고르는 겁니다. 조금이라도 물에 닿아 있는 애들이 그나마 살아있는 거고 살 확률이 높아요. 이놈들 특징이 생명력이 없어요. 네, 너무 잘 죽어서. 네. <laughs> 대맛. 이런 명주 잡으러 왔는데 대맛도 있고요. 명주도 줍줍이 스타일로. 네.
본인이 하기 편한 스타일로 잡으면 됩니다. 정해진 건 없어요. 겨울바다 특징, 엄청 깨끗하고 예뻐요. 아, 이런 풍경 보는 것도 재미고요. 근데 추워요. <laughs> 많이 춥습니다. 그건 감안하시고요. 진짜 추워요. 네, 오늘의 최종 조과고요. 네, 명주 잠깐 뭐 한 삼십 분, 삼십 분 정도 주웠는데 그래도 뭐 얼추 반통, 반통 채웠고요. 오우, 그 잠깐 사이에 엄청납니다. 맛조개도 있고 떡조개도 있고 꼬막도 있고요. 잘 보시면은 재밌게 해루질 가능하시고요. 네, 명주조개 겨울 되니까 또 살 올라서 달달합니다. 맛있게 드시길 바랄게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